<laughs> 아이고, 야야야야. 그렇게 안으로 보내지 마. 할머니가 더 주겠어. <laughs> 아이고, 또 보내. 아주 게을러. 응? 할미 그렇게 쫓아다니면서 앵앵거리더니. <laughs> 야, 할미랑 축구. 할미는 축구하고 가지는 뭐 핸드볼이야 뭐야. 응, 야. <laughs> 아주 제자리에서 움직이질 않으시는구만 우리 가지씨. 응? 응. <laughs> 그 뒷발로만 그렇게 몇 번 하는 거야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응? <laughs> 이게 끝이야 가지야. 응? 야, 응? 어, 할머니 덥다. 야, 응? 야, 아주 게을러요. <laughs> 아유, 이제 이쪽으로 보냈어. 그럼 할머니가 이쪽 걸 주겠어. 야, 응? 아유, 관심도 없어. <laughs> 아이고, 이제 뛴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우리 가지. 응? <laughs> 어, 더워. 응? <laughs> 거기는 통과하는 곳이야. 지나가는 길. 아침에 할머니가 바쁘니까 계속 앵앵거리면서 쫓아다니다가 옷장 속에도 두 번이나 들어갔다 나오고 아주 바빴어요, 가지씨께서. 아이, 그랬어. 잘했다는 거야. 가지도 바빴다고. 거기 뭐가 있어? 어디 보자. 없네, 아무것도. 올라가고 싶어? 응? 왜? 응? 슥슥슥. 꼬리 슥슥. 뭘 그렇게 쳐다봐. <laughs> 가지 아침밥만 먹고 응가 예쁘게 해놨더라. 응? 할머니가 다 정리해놨다. 할비 소리 나니까 나오네. 할비 소리 나니까 가지방에 있다가 나오네.
뿅.
<laughs> 여태 공 갖고 놀았어. 가지 쉼표? 하트뿅? 우리 가지 하트. 가지 그러면 쉼표해. 쉼표 뿅. 또 노네. 또 할미 기다리는 거 봐. <laughs> 아유, 하여튼. 어이구, 잘한다. 우리 가지 잘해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해. 아이고, 위로, 위로 아이고, 잘하네. 가지가 할미보다 더 잘하네. 응? 왜? 잘했다고 칭찬한 거야. 아, 너무 예뻐. 너무 예뻐, 가지. 이 카메라엔 너무 멀리 찍히는 것 같이 보이네. 옳지. 아이고, 잘했어. <laughs> 아주 양손을 너무 잘 써, 우리 가지씨. 공 어디 갔냐? 그리 들어갔어? 아, 저기가 있네, 앞에. 옳지, 봤지, 이제? 응? 아, 거기도 있었구나. <laughs> 잘했어.
어이구. <laughs> 계단이 저거 또 밀려나서 가지가 올라가는 힘이 세가지고.
아무래도 프리미어리그로 나가야겠는데.
아, 그래.
우와.
아유. <laughs>
겁나게 내려오네.
아주 달리는 힘이 세. 가지가 밟고 지나가면 아프다니까.
7.7km.
무슨 7.7이야, 7.2지 자기는.
110km가 넘는다.
어이 참, 정확히 해요. 정확히. 옳지. 아이고. 아주 잘했어. 아이고 잘하네. 가지가 할미 못 나가게 지금 <laughs> 관심을 끄는 것 같아. 자기한테 관심 가지라고. 가지 쉼표? 잘했어. 할미 커피 좀 마실게. 가지 쉼표. 뿅. 모모콩을 그냥 차더니 쏜살같이 달려가서. 물 마셔? 시원하게 마셔. 할머니가 좀 아까 갈아줬지? 예쁘다. 이렇게. 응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할비가 낸 소리야. 에헤이. 그냥 마셔도 되는데 소리에 아주 예민해가지고. <laughs> 가지 여기서 쉼표해. 뿅. 슉. 아이고, 얼굴 좀 보려고 그랬더니. <laughs> 맘마 먹고 또 왜 올라가려고 할까? 아, 옆모습 너무 예쁘다.
가지야, 거긴 왜 가? 아무것도 없어. 거기 왜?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어? 거기서 쉼표하고 싶어? <laughs> 그럼 거기서 쉼표해. 아이고 참. 윙크했어 할미도. 할미도 가지한테 계속 윙크해. 꼬리 살랑살랑 기분 좋아요. <laughs> 가지야, 저 눈꽃이랑 햇살이랑 하늘이랑 너무 예뻐. 가지는 좋겠다. 응? 이렇게 따뜻한 데서 저렇게 아름다운 걸 감상할 수 있으니. 가지 친구들은 어떻게 하니? 아유, 가지 여기 와서 자. 거기서 자고 싶어? 그럼 거기서 쉼표해. 할미 뿅 해줄게. 뿅. 우리 가지가 오늘은 오래간만에 장식장 밑에 들어가서 자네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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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달리네 우리 가지. 아이고, 잘 달리네. 응? 지금 막 전구공 갖고 놀던데. 응? 전구공 어디로 보냈어, 가지야? 가지.
가지가 할미 다녀올 동안 화장실은 안 가고 맘마는 조금 먹었더라고요. 근데 할미 오고 나서 화장실 좀 전에 다녀왔어요. 아이, 그랬어? 잘했어. 응. 할미 나갈 때 가지는 자고 있었잖아. 응. 거기 좀 전에 들어갔다 나왔는데? 어두워? 화장실 갈 거야? 좀 전에 갔다 왔잖아. 응, 갔다 와, 그럼. 할미 나가 있을까? 거기 올라가고 싶어? 조심해. 응, 그래, 조심해. 응. 뭐 이렇게 궁금해, 그게. <laughs> 물 마시고 싶어? 맛있게 드셔. 아, 잘 먹었다.
쉼표? 네, 거기 뭐 있어? 어디 보자. 아, 전구공이 저 밑에 들어가 있네. 할미 꺼내줘. 여기도 하나 있어. 가지 쉼표. 가지 그럼 쉼표 하고 있어. 뿅.